안녕하세요. 셀프아트 비즈공예 강사 구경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와이어를 통해서 나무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지금 앞에 보시면 나무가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와이어를 가지고 트위스트 기법을 이용해서 크리스탈 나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크리스탈 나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또는 트위스트 나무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자, 예쁘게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이 재료들을 화면을 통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킬, 토파즈, 인디안 레드, 스모키 쿼츠는 각각 사십 개가 필요합니다. 버건디는 이십 개를 준비해 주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와이어 영 점 사 밀리미터가 있는데요. 지금 하나만 끊어놨는데, 자, 일 미터짜리 와이어 영사가 이십 개 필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크리스탈 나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가 일 미터 끊어져 있을 텐데요. 자, 우선 바늘로 한번 잡아보세요. 자, 이제 여기서 바늘을 잡으신 다음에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세요. 그래서 보통 한 뼘 정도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제 손이 작아서 한 뼘이 나오는데 손이 크신 분들은 좀 작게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 한 뼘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뼘, 한 뼘 정도 길이를 잡으시고 여기서 중앙을 잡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다르게 하는 이유는 만드시다 보면 이제 제가 설명하시는 걸 들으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잡으시고요. 자, 제일 먼저 가운데로 인디안 레드 하나를 넣어주세요. 자, 끝으로 이렇게 보내시고요. 그럼 정 가운데가 이렇게 잡-, 잡은 부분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잡으실 때는 손을 가운데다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손을 가운데에 넣어주시고 크리스탈을 잡아주세요. 자, 그래서 지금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돌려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모양이 잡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모양을 꼬아주실 때 몇 번이다라는 것보다 이 꼬아진 길이가 일 센티미터가 안 되게 좀 더 짧게 해주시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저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나왔거든요. 조금 짧게 해주셔도 되고 일 센티미터 정도 해주셔도 되고요. 근데 일 센티미터보다 더 크게 하면 모양이 이쁘지 않으니까 되도록이면 좀 짧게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풀으시고요. 그 다음에 둘 중에 어느 쪽에다 또 크리스탈을 넣냐면, 자, 길이가 긴 쪽 있죠? 긴 쪽 와이어에다가 크리스탈을 또 하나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토파즈를 넣겠습니다.
토파즈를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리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손톱으로 여기를 꽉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누르신 다음에 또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끝까지 이 점점점 밑에서부터 감아져서 위쪽으로 점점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돌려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놓아주시면 또 꽈졌죠. 자, 그럼 또 어느 쪽 줄에다가 크리스탈을 넣으면 될까요? 여기다 또 크리스탈을 넣으면 가지가 한꺼번에 세 개가 나오게 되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 똑같은 모양으로 하려면 또 가운데다 이렇게 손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저희가 지금 계속 바깥쪽으로 하고 있죠. 바깥쪽 방향으로 하고 있으니까 또 일 센티미터를 꽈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에서 한 영 점 팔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꽈주셨죠? 자, 이 꼬은 상태에서 또 크리스탈을 넣게 되는데 어느 쪽에다가 긴 쪽 와이어에다가 크리스탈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존키를 넣으시면 돼요. 자, 방법은 조금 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자, 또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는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끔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손톱으로 눌러야 되겠죠. 자, 누르신 다음에 또 어떻게 할까요? 자, 밖으로 돌려주세요. 자, 여기서 안으로 돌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대신 밖으로 계속 돌리실 거면 밖으로만 돌리셔야 되고 안으로 돌리실 거면 안쪽 방향으로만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 하나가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손을 가운데 집어넣고 또 밖으로 돌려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한 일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좀 짧게 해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요번에도 어느 쪽에다가 긴 쪽에다가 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버건디 넣겠습니다. 자, 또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자, 만들어주시고 손톱으로 또 눌러주시고 돌려주세요. 자, 한 방향으로 제가 돌려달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지금 계속 바깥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손을 넣고요. 또 돌려주세요. 자, 지금 계속 밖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또 일 센티미터 정도 됐다 싶으면 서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긴 쪽으로 넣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이쪽으로 만들게 되잖아요. 그러면 가지가 한쪽으로 몰리게 되거든요. 자, 그럴 때는 이거를 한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한 번만 돌린 것을 풀어주세요. 한 번만. 그러면 방향이 반 정도만 풀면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지가 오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모양이 원래 가지가 지그재그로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럼 이 상황에서는 지금 원래대로 순서대로 하자면 가지가 어느 쪽으로 오는 게 좋겠어요?
자, 얘를 이렇게 변형 바꿔주셔도 돼요. 이게 와이어이기 때문에 모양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잡아주시고, 자, 다시 긴 쪽에다가 스모키 쿼츠 하나를 넣어주세요. 자, 이제 제가 왜 아까침에 한쪽 와이어의 길이를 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게 했는지 아시겠죠? 자, 긴 선으로 계속 돌려야 되기 때문에요. 그 선을 좀 더 사용을 많이 하니까 긴 부분을 한쪽을 더 길게 잡아줘야 돼요. 자, 잡아주시고 다시 바깥쪽으로 돌려주십시오. 너무 많이 돌리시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돌려주셔야 돼요. 자, 가운데로 놓으시고 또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여기는 좀 짧은 게 더 좋아요. 일 센티미터보다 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정도 잡는다라고 생각하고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긴 쪽을 또 잡으시고요. 자, 긴 쪽을 왼쪽으로 놔주세요. 자, 왼쪽으로 놔신 다음에 고리를 하나 만드는데요. 이번에는 지금 내가 만든 것보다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가 좀 길게, 길다 싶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보시면, 자, 일, 겹쳐보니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긴 게 보이시죠? 자, 옆쪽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이 상황에서 자, 존키를 하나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손가락을 넣기 넣어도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자, 일 센티미터 정도 잡고 계속 돌리셔도 되고 손가락을 넣어서 돌리셔도 돼요. 저는 손가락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처음 했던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길이는 마찬가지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잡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돌리셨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긴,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서도 긴 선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만드셨죠? 얘가 뼈대가 되는 거고 긴 선으로 방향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스모키 쿼츠를 하나 넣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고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만들고 손톱으로 누르신 다음에 돌려주세요. 자, 또 손가락을 넣으시고요. 돌려주세요.
자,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가고 싶으세요? 본인이 가고 싶은 방향으로 또 넣어주세요. 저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인디안 레드를 하나를 넣으시고요. 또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돌려주세요. 굉장히 단순한 작업이죠? 자, 근데 이 가지 하나를 저희가 몇 개 만들어야 되냐면 이십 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만드시다 보면 손이 좀 아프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다섯 개만 만드시다 보면 이 꼬이는 모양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거든요. 자, 이번엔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토파즈를 넣겠습니다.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위에서 잡으시고 돌려주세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 제가 계속 같은 방향으로 돌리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반드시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모양이 예쁘게 잡히거든요. 자, 이제 됐죠? 자, 여기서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돌려주세요. 자, 자, 그러면 하나는 좀 길고 하나는 약간 짧은 양쪽으로 사슴뿔 모양처럼 생겼죠. 이런 가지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두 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가운데로 잡고, 자, 손을 끼고 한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 돌리면서 조금씩 잡아당기면 나오거든요. 자, 이제 거의 밑에 가까이 왔다 생각하면 조금 잡아당기시고 또 돌려시고. 자, 이거 돌리실 때는 그렇게 뭐 꽉 모양이 균일하게 일정하게 되지 않아도 되고요. 좀 이렇게 지금처럼 듬성듬성하게 돼도 상관이 없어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나중에 가지를 만들고 나무 기둥을 만들어서 밑에 뿌리까지 될 부분이라 뿌리 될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끝까지 꼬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잡고 얘를 뭐 이쪽으로 이렇게 잡고 대충 이렇게 돌리셔도 돼요. 자, 그래서 한 십 센티미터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돌리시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만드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과 같은 모양의 가지를 총 몇 개를 만들어야 되냐면 이십 개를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똑같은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총 이십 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과정으로 나무가 완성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만들어 놓은 스무 개의 가위질을요, 지금 제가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자, 그 다음에 세 개짜리 묶음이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개짜리 하나, 여섯 개짜리 하나로 지금 나눠 놓았어요. 자, 그러면 우선 두 개짜리부터 저희가 여태까지 꼬는 방법을 했잖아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꼬아주시면 돼요. 자, 손가락을 가운데 끼우시고요. 자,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듬성듬성 좀 빨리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손가락을 조금씩 밑으로 빨리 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방법으로 계속 꼬아주시면 돼요. 자, 세 개짜리를 꼬을 때는요, 뭐 두 개를 꼬고 하나를 더 꼬아도 상관은 없지만 그럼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한쪽에는 두 개, 한쪽에는 한 개를 놓고 또 가운데를 잡으신 후 꼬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꼬겠습니다. 반드시 가운데 손을 이렇게 끼워 주셔야 되거든요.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꼬았다 생각하면 밑에까지는 완벽하게 다 꼬지 않으셔도 돼요. 자, 놓으시고요. 마찬가지 세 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개, 하나. 가운데 잡으시고요. 이게 그냥 X자로 잡으시고 바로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손 돌리는 거 보이시죠? 위에는 잡고 손을 돌려주시고 잡고 돌려주시고 계속 이런 식으로 꼬아주시면 돼요. 적당히 꼬았으면 놓으시고요. 자, 다섯 개짜리도 이제 좀 더 튼튼하게 하시려면요, 세 개짜리와 두 개짜리를 한 번 더 하시고 꼬으셔도 되고요. 저처럼 세 개, 두 개 하고 꼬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다시 꼬아 보겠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하세요. 이렇게. 자, 나눠서 그다음에 크리스탈 모양이나 가지 모양은 나중에 한꺼번에 잡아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과감하게 돌려주십시오. 자, 적당히 됐으면 놓아주시고요. 여섯 개짜리는 세 개, 세 개 나누셔도 되고요. 세 개짜리를 꼬으신 다음에 다시 한번 꼬으셔도 되고요. 자, 위치를 똑같이 잡지 않으시고 이렇게 약간 하나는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잡으셔갖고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모양을 똑같이 안 하고 좀 들쑥날쑥 위아래로 했습니다. 자, X자로.
자, 윗부분에 있는 모양은 나중에 잡아도 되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과감하게 꼬아주십시오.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 가지 가지 모양이 나오니까 여러 번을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자, 자, 다섯 개하고 여섯 개로 나눈 이유 중에 하나는요. 하나는 큰 가지로 잡으려고 하고 큰 가지 두 개로 나누려고 해서 그러거든요. 자, 했으면 어느 정도 이제 좀 벌어진 모양을 대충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선 다섯 개하고 여섯 개짜리 모양을 대충 이렇게 벌려주세요. 너무 모여져 있으니까 한번 이제 어느, 어떤 식으로 내가 모양을 잡을까 손으로 이렇게 대충 좀 벌려주시고 이제 큰 가지 모양을 잡아보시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잡으면 되겠다. 그래서 어, 얘가 지금 너무 올라왔구나 싶으면 이렇게 조금 내리시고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잡아주세요. 자, 잡으셨죠? 다시 잡고 꼬아주세요. 자, 꼬아주실 때는 큰 가지 두 개가 양쪽으로 갈라져야 되기 때문에 너무 붙여서 꼬으시면 안 돼요. 적당히 하나는 길이를 어느 정도 적당히 본인이 원하시는 길이를 잡으시면 붙이지 마시고 길이를 좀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꼬아주시는 거예요. 손을 놓고 꼬는 게 조금 편하거든요. 자, 꼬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듬성듬성 빈 곳이 있으면 빈 곳을 찾아서 가지를 이제 붙여줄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이 정도 하나 가지를 붙이고 싶다 그러면 처음에 꼬는 게 좀 안 된다 싶으면 위로 이렇게 돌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철사기 때문에 감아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또는 꼬아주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가지도 모양을 잡으셔야겠죠? 자, 군데군데 빈 데를 채워준다 생각하고 넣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 정도 넣을 거고 얘는 한 이 정도 넣고 싶다 그러면 자, 같이 잡아주세요. 위에를 잡아주시고 밑에를 잡으셔서 또 꼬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를 하기 전에는요, 좀 가지 사이사이를 좀 벌려주셔서 모양을 우선 좀 잡아주세요. 어느 정도. 지금 모양이 하나도 안 잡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좀 입체감이 있게 하기 위해서는 얘가 지금 평면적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자, 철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와이어를 사용하는 기법 중에서 장점이자 단점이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잡을 수 있다는 거고요. 또는 너무 많이 꼬아버리면 부러지죠. 자, 그런 부분이 이제 좀 단점이 되겠고요. 자, 원하는 모양을 잡기 위해서 모양을 좀 한쪽으로 평면적으로 되어 있는 걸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입체적으로 이렇게 펴주겠습니다. 자, 이쪽도요, 좀 이렇게 펴주시고요. 모양이 이게 가지가 너무 크다 생각하면 약간 꺾어버리세요. 꺾어서 밑으로 한 번씩 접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하고요. 위쪽으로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 자, 모양 잡는 것 같은 경우는 원하는 모양으로 다 잡으실 수가 있어요. 빈 곳으로 밀어줘도 되고요. 다 되니까 원하는 모양으로 좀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느 부분이 어, 이 부분이 제일 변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다 마지막 가지 하나를 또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요. 각각의 가지들을 큰 가지를 두 개를 완성시키고 나서 두 가지를 꼬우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자, 이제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아래에 있는 가지를 어느 정도 이제 정리를 하고 밑받침을 세워야 될 원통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자, 밑에 보시면 길이가 굉장히 틀리죠? 이 틀린 길이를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할게요. 그래야지 꼬기가 쉽거든요. 자, 길이를 한 이 정도에서 자르겠습니다. 자, 자르시고요. 자, 손가락을 두 개 정도 이렇게 마주 잡으신 다음에 손가락 두 개를 넣고 꼬아주시는 거예요. 자, 자, 꼬아주시고 이렇게 꼬우셨죠? 여기까지. 내가 어느 정도 얘 높이로 할 건지 나무의 높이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요. 이렇게 꼬아주신 다음에 자, 얘를 중심으로 좀 당겨주세요. 당겨주시고 세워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무가 중심이 좀 잡히도록 모양도 좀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좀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잔가지 부분이 밑에 있는 뿌리 부분이 아, 너무 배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얘를 병에다 넣으셔도 되거든요. 유리병에다 넣으시고요. 하얀색 조약돌로 채워주시면 좀 더 정확히 고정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만들었는데도 밑에 있는 부분이랑 위에 있는 부분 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서지가 않아요. 그죠? 이렇게 제대로 서지 않을 때는 어떤 식으로 고정을 하시면 되냐면 밑에 부분에 그 본드를 붙이셔갖고 고정을 시켜주세요. 근데 그거보다는 제일 좋은 방법은 조약돌로 조그만 산을 만들어 주셔서 쌓는 거예요. 그러면 보기에도 이쁘고 고정도 잘 되고 예쁜 나무가 완성되겠습니다. 자, 이번 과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만들어 보셨습니까? 저희는 크리스탈을 이용해서 만들었는데요. 기타 다른 원석이나 시드 비즈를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